거기하고 여기 여기 다 그러니까 여기서 새는 건데 여기 어디서
예, 예, 예. 흐르네.
물이 흘러요.
아하.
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?
음, 장마 때는 적도는 괜찮았는데,
응. 장마하고 상관없어요.
어, 글쎄 말이요. 아, 조금씩
내가 볼 때는 꽤 된 것 같은데.
한 일주일.
누나 있죠? 손.
아,
온수세요?
못 산다고?
예. 온수 생겨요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게요?
찾아서 고칠게요.
시간, 시간, 시간 많이 걸렸나?
보일러?
저쪽으로 들어가는데 어딘데, 여기 일단 이 층 치워야.
맛있지.
근데 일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저 냉장고 밑일 수도 있. 아, 나 여기 그냥 이음이 없을 줄 알았지. 생각지도 않게.
제일 중요하게 새는 걸 안 찍고. 음. 안 새.
됐어.
응. 됐어.
찍었어?
지금 찍고 있어.
응.